박현규 가수, 그리고 이 위가 김소연 가수, 삼 위가 공동 삼 위죠. 김기태, 윤성 가수고요. 오 위가 이주혁 가수, 그리고 육 위가 신유미 가수입니다. 자, 그럼 온라인 사전 투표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김기태님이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가수 이주혁님, 사 위는 가수 박현규님, 오 위 가수 신유미님, 육 위는 가수 윤성님이 차지를 했습니다. 김기태님입니다. 축하합니다. 심사위원단 점수에서 공동 삼 위를 차지했던 김기태 가수가 온라인 사전투표를 합산해서 일 위로 올라섰고요. 이 위가 가수 김소연님, 삼 위가 가수 이주혁님, 사 위가 가수 박현규님, 오 위가 가수 신유미님, 육 위 가수 윤성님입니다. 가수 신유미님입니다. 가수 신유미님이 최종 육 위 총점 천이백이십팔 점 칠사 점을 획득하시면서 순위 가수 이주혁님 최종 오 위 이주혁님이 차지했습니다. 심사위원 점수와 온라인 사전투표 합산한 점수에서는 삼 위를 차지했던 이주혁 가수가 최종 생방송 대국민 문자 투표를 합산하면서 가수 박현규님입니다. 가수 박현규님이 천사백십구 점 오삼 점을 획득하면서 최종 사 위를 차지하면서 가수 윤성님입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윤성님이 최종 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최종 점수 천오백십사 점 구팔 점으로 육 위 김기태 축하합니다. 김기태님은 최종 이천팔백칠 점을 받으시면서 끝까지 일 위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최종 우승을 차지한 우리
예, 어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일단 <laughs> 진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어, 제 노래 들어주시고 또 어, 좋아해 주신 저희 팬분들한테 가장 또 감사드리고요. 어, 여기 어, 좋은 말씀 해주시고 너무 좋게 봐주신 어, 심사위원님 분들 또 어, 제작사님 분들 어, 너무 감사드리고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정말 그 많은 분들이 지금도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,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꼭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예, 저도 끝까지 예, 이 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저도 끝까지 어, 힘낼 테니까 모두 다 힘내시길 바라겠고, 그리고 제 아내와 제 아들 예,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다시 한번 진심으로 김기태 가수님 우승을 축하합니다. 자, 시상에는 어, 이선희 그리고 유열 심사위원님께서 직접 전해 주시겠습니다. 네, 다시 나를 부르다 싱어게인 무명가수전 시즌 투 이렇게 대장정의 마무리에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.